네, 내맘대로 킹받는 리뷰. 이번에 리뷰해볼 제품은 떡꼬치맛 살, 쌀칩, 아, <laughs> 발음이 어렵네요. 다, 달콤새콤. 살짝 킹받죠? 원래 저희가 <laughs> 보통 말할 때는 새콤달콤이라고 해요. 새콤달콤. 과자 브랜드 이름 때문에 달콤새콤이래요. 뭐 틀린 말 아니니까. 떡꼬치맛 쌀칩. 떡꼬치맛 쌀칩입니다. 유어스에서 나왔고요. 그러니까 지에스 이십오 피비 상품이죠. 네. 궁금해서 사봤어요. 궁금해서. 이 떡꼬치를 제가 좋아하는 편이거든요. 그러니까 요즘에는 소떡소떡도 꽤나 잘 팔리는데 그 떡꼬치에 발라주는 소스가 조금 더 뭐랄까 떡볶이 소스랑 비교했을 땐 조금 더 농축되고 조금 더 맵고 조금 더 달고 자극적인 느낌이 저는 있었어요. 떡꼬치를 튀겨서 소스를 발라줄 때 그 떡꼬치 소스가 그 닭강정 소스랑 떡볶이 소스랑 또 다른 자극적인 맛을 좀 좋아했거든요. 근데 떡꼬치 맛으로 과자칩이 나왔길래 한번 사봤어요. 심지어 쌀칩이니까 떡꼬치의 그 떡맛 같은 느낌을 잘 감자칩이나 이런 거에 비하면, 아이고 이거 뜯으려니까 힘이 들어가서 목소리가 어우 잘 안 떠지네요. 자, 자 이렇게 생겼고요. 냄새는 음, 좋진 않네요. 자, 이렇게 있고요. 생각보다는 시즈닝이 많이 발라져 있죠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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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각보다 매워요. 오, 맵기가 꽤 있네요. 음, 이렇게 편하겠다. 시즈닝 자체는 떡꼬치 맛을 잘 구현해놨어요. 음, 시즈닝 자체는 잘했는데 문제는 이 칩이 생각보다 잘 안 어울려요. 아쉽다. 음, 결론? 아쉽다. 시즈닝은 좋았으나 과자가 못 따라줬다. 네, 쌀칩이 아니라 차라리 그 외에, 아 근데 이게 액체형 시즈닝이 아니라 이런 가루형, 가루형이거든요. 신당동 떡볶이 같은 과자가 아닌 거죠. 그 이렇게 뭔가 액체형으로 발라준 과자 있잖아요. 그런 게 아니니까 한계가 있었을 텐데 아쉽네요. 네, 아쉽지만 또 사먹은 맛은 아닙니다. 이상입니다.